오늘의 미션은
떡국 먹기.
어, 아속에 있는 코리아타운에서 떡국을 먹고 공원을 지나서 올 때는 걸어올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요일 오후 출, 출발.
보니까 여러 군데에서 다 떡국이 있긴 한데 오늘 우리는 여기 장원에서 먹을 겁니다.
보통 이백칠십 바트하고 싸면 이백오십 바트인데 먹읍시다. 배고파.
음, 배고파. 여러 가지 메뉴가 있지만 우리는
떡국 땡겨서 왔는데 주문할 때부터 지금 삼십 분 되는데 안 나오고 있고 직원들은 서 있고
테이블은 지금 홀의 테이블은 세 테이블, 지금은 두 테이블로 줄었는데 나오겠지.
어 벌써 계산서만 네 번째 체크는 하고 가는데 참아야지. 삼십 분 만에 나온 떡국. 고깃국에 나왔네. 맑을 줄 알았는데 어, 듭시다. 완식. 저스틴도 완식. 여기다 한 달을 다 먹었습니다.
반찬까지만
<laughs> 반찬까지 클리어.
맞네 저기.
점심을 먹었으니까 운동을 좀 해야죠.
응. 네?
지난번 우리 여기 슈어스타에 묵었을 때 들렸던 그 아무도 없던
맞아요. 그 공원.
그 공원.
오늘 일요일이라 좀 사람들이 있네요. 그리고 저번에 엠쿼티어에서 보니까 러닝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인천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데로 바꿔야겠다. 지난 여름에 스테이했던 센터포인트, 센터포인트 스쿰빗. 자, 우리는 오늘 첫 끼 코리아타운에서 떡국, 떡국을 먹었습니다.
주말 오후를 즐기는 방콕 시민들, 우리도 솔직히 관광객 모드로는 여기 올 시간이 없지. 관광객이면 지금 연락에 돌아다녀야지. 우리는 시간이 많은 시간 부자니까.
이쪽 부분은 생태계를 보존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 나머지는 조용히 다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몇 년짜리인 거야?
건물 한 채만 한다? 진짜로?
어,
응, 우와.
엄청 크네. 엄청 커.
그리고 여기 연꽃들은 물 밖에 나와서 지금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서 있어요.
여기는 퀸시리킷 컨벤션 센터인데 느낌이 호수 있고 컨벤션 있으니까 광교 호수공원하고 똑같아요.
어? 어.
<laughs>
사람들이 별로 안 붐비고 쾌적하고 좋은데 뭐. 어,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퀸 시시.
컨벤션 센터. 이것도 무슨 우유 휘저기 같은 거예요. 아마존 커피에서 맛있다는 크리스피 롤입니다. 오십 바트, 사십오 바트 하네요. 아마존 커피 드디어 블랙 커피를 시켰습니다. 뭐 small size hot black coffee를 해서 사십 바트네요.
여기가 그, 여기가 그 계단이구나.
음, 인스타 성지 계단.
여기 앞에 계단은 여기 인스타 성지. 모두 이 계단에서 사진을 찍어 올렸더라고요. 여기저기 대학생들 무리가 졸업사진 찍는 것 같아요. 쟤는 누구길래 여학생들이 저렇게 쟤를 저렇게 찍고 있을까?
너도 인스타 여신처럼 여기에 계단에 누워있으련.
얼굴
자, 계단에 앉아. 위쪽 계단에.
궁금해서 왔더니 팬클럽과 만나는 자리인 것 같아요. 화장을 아주 곱게 해서, 아유, 아유, 귀여워라. 곱네, 고워 아주.
여기는 퀸시리킷 컨벤, 컨벤션 센터 앞에 육교입니다.
꿀렁사이?
건너편은 클랑떠이 마켓이고요. 지금은 이제 퇴근 시간 러시아워입니다.
건너편은 클랑떠이 마켓입니다. 언제 갈지 모르겠네요.
저거는 어디 가는 버스일까? 저거는 화장실도 있을 것 같아. 이번 방콕을 다니면서 좀 보는 거. 방콕이 홍수가 나면은 대책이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집 앞에 칸막이를 만들고 비가 올 때 이 파티션으로 막는 이런 형태의 집들이 좀 보이네요. 예전에는 이런 게 안 보였었는데. 이런 집들은 넘치겠죠? 물이 꿀렁꿀렁.
여기가 손통 포차난가 봐.
손톱 아까 옆에 한글로도 되어 있었어.
아하.
그리고 북카타도 있고.
아. 그러니까
여기가 미슐랭 맞네. 미슐랭.
빨래가 다 됐습니다. 잡아줄까?
어?
잡아줄까?
아니?
즐거운 건 너 혼자 해.
이건 나의 일이야.
빨래도 하나의 루틴이 돼버렸어.
왜?
아니, 가까이 있으니까 빨래방 이렇게 이용하기 너무 편해. 삼십 바트의 행복. 가자.
그럼 나 할 때마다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알지? 현지 로컬 동네 탐험. 여기는 수라싹 뒤쪽입니다. 재미있어요. 처음이어서 이런데. 고양이씨, 고양씨 지나갈게요. 자, 다리 밑으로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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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확인한
<laughs> 아, 맞네.
일로 오는 게 맞았잖아. 스파이더맨 어벤져스 버스다.
이거 뭔지 알지?
뭐야?
내가 육포가 익어가고 있어요. 야, 여기가 노을 맛집, 그 유명한 노을 맛집이구나. 그래, 어설픈 음료 시키는 것보다 뭐를.
아니, 살찌고 괜히 이게 낫다는 거야.
오늘 저녁은 야요이. 저번에 이게 삼십 분이, 이게 삼십 분이네 나왔어.
야, 이거. 근데 이, 이, 이게 삼십 분이고 난 금방 나왔는데 어설픈 냉동딸기.
오늘 저녁은 야끼소바.
그 다음에 새우우동, 그 다음에 고로케.
밥이 안 된대요. 밥이 없대.
솔드 아웃. 그래서 면 요리 시켰어. 지금 이런 프로모션으로 오세치 세트들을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얘네도 밥이 없어서 못 시킨다는. 다음에 나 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 다음에 이거 먹어보고 싶어.
야요인 어디나 있어. 연어 같은데?
음. 해산물 오세치.
그래.
고로케가 그냥 찍으면 괜찮은데
이 정도 괜찮지. 사천 원인데.
귀여운 녀석. 이 녀석이 갖고 왔어요. 나의 야끼소바. 너무 경쾌하게 다니는 걸? 우선 평이하지만 가츠오부시 냄새가 확 올라와서 오늘 꼬락서니가 네 거다. 애비우동이구나.
음. 비주얼하고 좀 틀리지만 그래도 뭐.
잘가. 저기 학교는 지금 쉬는 시간인가 봐요. 서로 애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블랙핑. 블랙핑크 태국에서 공연했던 것 같은데?
바람이, 바람이 불어서.
양쪽에 땀났어. <laughs> 여기는 에이아이에스 센터에 왔는데 이렇게 디지털 심카드 파는 게 있긴 한데 보면 다 솔드 아웃.
가격들을 다 올린 것 같아.
다 솔드 아웃이라서 얘네들은 없어서 top up은 하려면은 어, 앱에서 직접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물.
너 따로 앉아야 돼.
어?
겹치면 일단 안 돼.
나도 여기 앉아야지. 우리 신발은 저기. 좋네, 재밌네. 여기는 수영장인가? 아닙니다. 여기는 일 층 그레이하운드 카페, 이 층 식당이 있는 쇼핑몰 메가방나 일 층입니다. 지금 친구를 기다리면서 이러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와의 점심 약속. 케빈, 케빈, 저 뒤에 빨간 옷 입은 언니는 졸업식인데 사-, 졸업사진 찍는데 몸에 돈을 칭칭 감고 다닙니다. 요즘 저런 옷 많이 보여요.
기본 가짓수가 어, 많이 나오네요. 이런 것도 주고. <laughs>
Continue to enjoy your shopping and check out.
네.
จำนวนไม่เกิน สิบห้า ชิ้น ลูกค้าสามารถเดินช้อปปิ้งต่อและพบกับจุดชำระเงินจุดถัดไปได้บริเวณ self-serve ขอให้ช้อปปิ้งให้สนุกนะคะ
고속도로인데. 오늘도 저녁을 싸가는데 팟타이. 나는 팟타이가 좋아요. 그리고 저녁 음료수는 띠린. 저녁은 코코넛 슬러시로. 다음에는 seafood 팬케이크 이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런 것도 맛있겠고.
그러니까 우리의 음식을 싸들고 보신답니다. 짜란. 오늘 저녁입니다. 띠링. 우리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 이, 이거 너무 사랑해. 그렇지 않아? 너무 편해.
I love.
미, 이게 밑에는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 머리로만 걸어서 들고 다니는 거 너무 사랑해.
아, 먹다가 들고 다니다가 먹다가 들고 다니다가 딱 좋아요.
음. 사와디카. 오늘 저녁은 팟타이입니다. 땅콩가루, 고춧가루, 설탕, 라임, 파. 맛있는 저녁을 먹읍시다. 케빈, 그건 무엇인가요?
이거 쌤이 준 선물입니다.
네, 친구가 준 선물. 네, 부드러운 blanket 두 개입니다.
부드러워요.
저거 우리 서울에서 잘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Thank you, 쌤.
Thank you, 쌤.
지금은 치앙마이 가기 전에 준비, 짐 싸고 정리하고 코드 뺄 거는 다 코드 빼고 옷장 정리하고, 가장 중요한 거 개빈의 방역 타임. 저, 저 냄새는 사람도 죽일 수 있어.
빨리 써.
음. 네.
모기 없으니까 빨리 써야 돼.
사람도 죽일 수 있는
최강의 모기야 이거.
음. 쓰레기 버릴 거. 자.
짐을 따로 안 붙여서 우리는 이렇게 칠 킬로그램 안 되네.
음.
갖고
우리는 수화물 없이 칠 킬로미터 가방.
자, 치앙마이로 갑시다.
갑시다. 치앙마이.
우리는 지금 공항을 갑니다. 에까마이에서 파야타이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에어포트 철도를 타려고요. 돌아가는데 그게 제일 편하게 가는 길이라서 최소 환승으로 가겠습니다.
시간은 한 시간 반 예상.
출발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내고 있는 콘도 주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은 에까마이 역으로 나가는 길. 주변에 이런 커피숍도 있고, 이쪽 골목에는 헤어샵만 다섯 개, 여섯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남자 헤어커트 하는데 문 닫았네요. 이제 한 달 동안 이 길을 다녔더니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어. 이 느낌이 그리울 거야.
통 빨래방.
어, 에, 빨래방. 신발 벗고 들어가고,
들어가야 돼.
어.
깨끗하게 관리되는 것 같아.
이 앞에 오면은 드라이 시트 냄새나. 헹군병. 고양이, 고양이지. 여기는 납장 아저씨들이 기다리는 곳. 어디로 갈지 얼마인지 이렇게 가격표가 있습니다.
이번은 무슨 울트라맨 특집인가 봅니다. 꼭 오늘 떠나는 것 같아.
그런 슬픈 얘기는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공항철도는 여기에서 탑니다. 에어레일뱅크로 갑시다.
우리 지난번에 비 왔었는데.
와, 오 번 출구로. 어, 여기에 보니까 철도역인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
두 번째는 조금 헤매고 왔네. 자, 일로 가면 airport 공항철도 가는 곳입니다. 알면 이렇게 아는 척하고 가면은 안 된다니까.
네, 또 이런 건 참을 수 없지. 어? Train.
똑같겠죠, 뭐. 그럼 티켓을 사봅시다. Check English. 수완나품이 two person. 가격은 구십 바트.
구십 바트 그대로네요.
지난번하고 별 차이가 없네.
네.
Please wait. 자, 이것입니다.
여기도 rabbit card가 되면 좋을 텐데.
음, 공항철도 기다리는 중. 여기는 종착역인 파야타이입니다. 수완나품까지 가고 정류장 일곱 개 이십팔 분 이동합니다.
Passengers can connect to S R T Eastern Line from this station. รถไฟฟ้าขบวนนี้ไปท่าอากาศยานสุวรรณภูมิ มักกะสัน Station. Passengers can connect to S R T Eastern Line and M R T from this station.
여기로 엘피엔.
รถไฟฟ้าขบวนนี้ไปท่าอากาศยานสุวรรณภูมิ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มักกะสัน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หัวหมาก ท่าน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ส้นทางไปรถไฟสายตะวันออกได้ที่สถานีนี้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สุวรรณภูมิ
또, 또.